안녕하세요, 캠퍼조이입니다. 오늘은 아직 백패킹에 입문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가성비 좋고 중복 투자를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백패킹 장비 세팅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난번 영상처럼 첫 캠핑 장비 세팅과 동일하게 한 달에 십만 원씩 일 년 동안 모아서 백이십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장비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사계절 모두 가능한 장비 세팅으로 맞추었지만 등산복, 등산화 등 의복에 대한 부분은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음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낭입니다. 백패킹이니까 당연히 배낭이 먼저 있어야겠죠. 배낭은 용량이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초보분들이 사계절을 다니시려면 적어도 육십 리터 정도의 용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직 초보분들의 장비는 무게가 비교적 많이 나가고 부피도 커서 비피엘 배낭, 즉 어, 백패킹 라이트를 하는 경량 배낭보다는 일반적인 허리벨트와 등판 프레임이 있는 배낭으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아본 배낭은 그라나이트 기어의 블레이즈 육십입니다. 어, 이 배낭은 이천십일 년 백패커 에디터스 초이스 상을 받았고 또 새롭게 리뉴얼된 배낭 또한 이천십구 년에 백패커 에디터스 초이스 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전문가들에게 검증이 된 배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삼육 킬로그램 정도 되고, 어, 튼튼한 허리 벨트와 등판 프레임 시스템으로 약 이십이 킬로그램의 무게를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현재 오케이몰에서 십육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서 가성비 또한 너무너무 좋습니다. 혹시나 오케이몰에서 이 배낭이 품절이 되면 다른 배낭으로 알아보실 때는, 어, 약 이십만 원 정도의 육십 리터 이상의 배낭을 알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케이몰에서 미스테리 랜치의 글래시어 칠십일 리터도 이십삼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 어, 오스프리 레비티 육십이 한 이십육만 원, 어, 엑스패드 라이트닝 육십도 이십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낭들이, 어, 이월 상품으로 넘어갈 때 그때 구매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개인적인 생각으로 배낭은 중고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한두 번 사용하고 본인의 몸에 맞지 않아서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인기 있는 미스테리 랜치라든지 피엘 라벤이라든지 이런 배낭 말고는 감가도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거의 뭐 반값에도 살 수 있기 때문에 꼭 중고 장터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침낭입니다.
백패킹에 있어서 침낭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살 때 투자를 좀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침낭은 베이스 침낭의 퍼텍스 퀀텀 프로 스트레치 천이라는 침낭입니다. 가격은 사십구만 원입니다. 제가 세팅한 장비 중에 가장 비싼 장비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이 침낭의 컴포트 온도는 영하 십오 도 정도로 웬만한 겨울 날씨에는 충분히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치 기능이 있어서 머미형 침낭을 처음 접해보시는 초보분들도 불편함 없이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국내 브랜드이기 때문에 충전재를 추가한다든지 약간의 길이를 조절한다든지 커스텀도 가능하고 평생 에이에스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침낭을 추천해 드립니다. 세 번째는 매트입니다. 매트 또한 매우 중요한 장비입니다. 그래서 매트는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발포 매트이고 하나는 자충 매트입니다. 발포 매트를 준비한 이유는 겨울에 바닥에서 한기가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텐트만으로는 그 한기를 막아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발포 매트를 한 장 깔아주고 그 위에 자충 매트를 깔아주면 더 따뜻하게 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발포 매트는 네이쳐하이크 발포 매트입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 정도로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발포 매트 위에 자충 매트를 깔아주시면 되는데, 제가 자충 매트를 선택한 이유는 에어 매트보다는 비교적 꿀렁임이 덜하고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적어서 잠자리가 조금 더 편해서입니다. 초보분들은 일단 잠자리가 조금이라도 편해야지 백패킹에 대한 부담이 적어서 조금 더 자주 백패킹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제품은 어, 니모 오라 레귤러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와이드 사이즈와 레귤러 사이즈가 있는데 레귤러 사이즈를 선택한 이유는 무게가 조금 더 적게 나가고 부피도 작아서 패킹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체격이 좀 크시다면 와이드 사이즈로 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가격은 약 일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서 원하시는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텐트입니다. 텐트는 조금 저렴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유는 침낭과 매트만 든든하다면 텐트에는 약간 힘을 빼도 괜찮다고 생각해서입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텐트는 마운틴 스미스 베어크릭 투입니다. 가격은 약 십육만 원대로 매우 저렴합니다. 마운틴 스미스라는 브랜드는 우리나라에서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미국에서 가성비 있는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작년에 인기를 끌었던 코롱의 에어로라이트 투와 비슷하게 생겨서 나름 비주얼도 괜찮은 편입니다. 무게는 약 이 킬로그램 초반대로 크게 부담이 없고 두 개의 폴대로 설치하는 제일 기본적인 형태의 돔 텐트입니다. 크게 장점이 있는 텐트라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블 월 구조로 되어 있어 결로가 덜하고 혹시나 여름에 사용하시게 되면 더우면 플라이를 벗겨버리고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이 이용하시기에는 어, 무난하다고 생각해서 이 텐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헤드랜턴입니다. 백패킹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비 중에 하나가 바로 헤드랜턴입니다. 특히 겨울 산행을 하다 보면 날이 금방 어두워지기 때문에 헤드랜턴이 없으면 산행을 하는데 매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오토 캠핑을 할 때는 헤드랜턴이 필수는 아니지만 백패킹을 할 때는 필수 장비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선택한 헤드랜턴은 크레모아 헤디 투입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 원으로 조금 나가지만 헤드랜턴도 한번 사면 굉장히 오래 사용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약간의 투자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저도 백패킹을 처음 시작할 때 산 블랙 다이아몬드 헤드랜턴을 지금까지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망가지지만 않으면 오래오래 사용하게 되는 장비가 바로 헤드랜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크레모아 헤디투는 약 오십팔 그램의 무게로 굉장히 가볍고 최대 밝기는 삼백오십 루멘입니다. 그리고 최대 사용시간은 사십 시간입니다. 또한 집중광과 확산광 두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서 헤드랜턴 뿐만 아니라 그냥 랜턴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랜턴입니다. 랜턴은 골제로 마이크로 플래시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 랜턴도 굉장히 많은 백패커분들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저도 백패킹 랜턴을 원래는 크레모아 미니를 가지고 다녔었는데 골제로를 사고부터는 거의 골제로만 가지고 다닙니다. 굉장히 가볍고 쓰기도 편해서 자꾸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원래 정식 수입이 안 돼서 직구로만 샀어야 됐는데 이제 정식 수입이 돼서 오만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직구에 비해 가격이 조금 더 비싸지만 그래도 주문하면 바로 받으실 수 있고 에이에스도 가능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트레킹 폴입니다. 처음에 백패킹을 하시게 되면 트레킹 폴의 중요성을 잘 모르고 그냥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낭의 무게를 다리로만 지탱하게 되면 무릎이 나갈 수도 있고 자칫 잘못하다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스틱을 사용해서 하중을 분산시켜줘야 합니다. 그래야 산행이 덜 힘들고 안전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트레킹 폴은 블랙 다이아몬드 트레일 스포츠입니다. 가격은 약 육만 이천 원 정도로 블랙 다이아몬드 스틱 중에 가장 저렴합니다. 저도 처음에 이 스틱으로 백패킹을 입문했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잘 사용했습니다. 살짝 무거운 거 빼고는 튼튼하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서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비화식 조리도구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산에서 화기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비화식으로 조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비화식 조리 도구는 바로쿡 천이백입니다. 바로쿡도 거의 대부분의 백패커 분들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용량이 팔백오십과 천이백이 있는데 천이백을 사셔야 비교적 안정적으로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음식도 데워 먹을 수 있습니다. 어, 가격은 약 삼만 이천 원입니다. 아홉 번째는 테이블입니다. 솔직히 백패킹에서 테이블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챙겨가면 조금이나마 편하니까 작은 테이블을 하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베른 트레킹 패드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어, 사실 백패킹에 조금 무겁다고 생각해서 저는 요즘에 슬로우 아웃도어의 단프라 테이블을 들고 다닙니다. 간단하게 음식을 올려놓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가격은 약 만원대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열 번째는 식기입니다. 식기는 딱히 준비할 거는 없고 그냥 시에라컵 하나 정도만 있으시면 됩니다. 시에라컵도 아무거나 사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노우피크의 티타늄 시에라컵을 추천해 드립니다. 티타늄이라 가볍고 모양도 이쁘고 해서 하나 사두시면 오래오래 쓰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만 칠천 원인데 어, 품절이 될 때가 많아서 그냥 있을 때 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수저는 그냥 다이소에서 나무로 된 거 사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스텐이나 티타늄 수저가 시에라컵에 부딪힐 때 그 소리와 느낌이 좋지 않아서 나무로 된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열한 번째는 디팩입니다. 디팩은 미스테리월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배낭에 넣는 D자 모양의 작은 가방입니다. 어, 이 가방에는 뭐 비화식 조리 도구 같은 식기를 넣고 간단한 장비들을 넣을 수도 있고 보냉 기능이 있어서 음식까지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 디팩 하나 정도 있으시면 좋습니다. 가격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총 열한 가지의 백패킹 입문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어, 총 금액을 계산해 보니까 약 백이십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한 달에 십만 원씩 모아서 일 년 동안 백이십만 원을 모아서 여러분들도 빨리 백패킹에 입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당부 드릴 말씀이 하나 있는데, 백패킹은 오토캠핑과 다르게 자연에서 바로 캠핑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 거기서 발생하는 쓰레기는 꼭 가지고 돌아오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백패킹을 오래오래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